안녕하세요. 수의안과 베이직 과정 마지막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건국대학교 수의학과에서 안과 강의하고 있는 김준영 교수입니다. 세포층으로 봤을 때는 이런 형태를 가지게 되는 거고요. 아래쪽에 pigmented epithelium이 여기서는 보시면은 이 검은색 선들 있죠. 이거 마치 보시면 핵으로 보이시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이게 photosensitive cell의 핵입니다. 그거에 여러분들 잘 아시는 rod cell, cone cell은 요 부분이에요. 요게 그 아래쪽에 아주 dense하게 빨갛게 되어 있는 애들. 그 아래쪽에 보시면요, 이렇게 검은색으로 쫙 나와 있죠. 이게 검은색인데 이게 실제적으로 제가 뭐라 그랬죠? Pigmented epithelium은 pigmentation이 안 돼 있다 그랬죠. 그러면 이 검은색은 뭘까요? Pigmented epithelium의 핵입니다. 핵이 이렇게 염색이 돼서 나타난 거예요. 예. 여기는 밑에가 colonoid하고 pigmented epithelium하고 같은 거기 때문에, 아니 같은 색이 검은색으로 같기 때문에 붙어 있듯이 그렇게 보이는 겁니다. 그 위에 게 뭐예요? 그러면 예, photosensitive, 여러분들 잘 아는 rod cell, cone cell이 그거고요. 그거의 핵이 위에 이렇게 존재를 하는 겁니다. 자, 그 위로는 그럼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가운데 보시면 이렇게 한 개의 세포층이 또 하나 보이시죠? 핵이. 얘는 이쪽과 이쪽을 이어주는 거잖아요. 우리 조직학 시간에 배웠듯이 한쪽에서 신호를 받아서 반대쪽으로 신호를 보내는 세포 뭐라 그랬죠? Bipolar cell이죠. 예, bipolar cell로 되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그 위쪽에서는 ganglion cell이 존재를 하는 거겠죠. 그 아래쪽에는 이렇게 해서 retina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에 반사판이 존재를 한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적으로 동물의 눈에 봤을 때 대체적으로 dorsal 쪽으로는 반짝이는 부위가 존재를 하죠. 그 우리가 반사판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 이미 다 배우셨기 때문에 더 설명드릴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 그러면 이 tapetum에서 tapetum이 있는 곳에는 뭐라고요? Pigmented epithelium이 pigmentation이 되어 있지 않고, 그 다음에 반사판이 없는 곳에서는 pigmented epithelium이 pigmentation 되어 있다. 요까지 이해하시고요. 다시 이 부분은 앞에 다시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면 반사판의 색깔은 왜 다양하게 존재할까요? 어떤 애들은 노란색도 있고, 어떤 애들은 붉은색도 있고, 어떤 애들은 정말 뭐 파란색도 있고 그런데 그 색이 tapetum의 색깔은 아닙니다. Tapetum의 두께에 따라 가지고 빛이 반사되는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굴절률을 다른 빛들을 선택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색이 뭐 특별하게 뭐 순서적으로 뭐 tapetum이 노란색의 tapetum이 있고 그 빨간색의 tapetum이 있고 이러지는 않습니다. 두께에 따라 가지고 빛이 반사되는 어떤 색이 더 많이 반사되느냐가 달라지는 거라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또다시 이거를 가져왔네요. 네. 보시다시피 요건 다시 잘라서 좀 더 좀 섬세하게 돼 있는데요. 우선 크게 retina는 inner retina랑 outer retina로 크게 나누어서 설명을 합니다. Inner retina는 여러분들 보시면은 bipolar cell과 그 다음에 ganglion cell이 존재를 하고요. Outer retina 쪽에는 이렇게 RPE까지 얘기하는데 어딘가 하면은 photosensitive cell들, photoreceptor cell들이죠. Photoreceptor cell들하고 그 아래쪽에 RPE까지 합쳐가지고 outer retina라고 구분을 합니다. 여러분들 이 그림 자체를 조금 눈에 익혀두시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어떤 기준들을 아셔야 되는가 하면요. RPE층들. 보통 우리가 OCT를 찍게 되면요. 딱 찍혀 나오는 선들이 보면 요 아래쪽에서 위쪽에 아주 선명하게 밝은 아주 얇은 그 dense한 색, 그 밝은 선이 하나 보이거든요. 그게 RP예요. 그 위에 요까지 요 부분이 또 다시 dense하게 하얗게 나오거든요. 그 아래쪽에 이렇게 검은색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 요거를 아시게 되면 대체적으로 여기에서 질환들이 발생을 하니까 좀 더 쉽게 reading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층들을 좀 기억을 해 주시고요. 일단은 outer retina랑 inner retina 두 개를 구분해 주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